예, 안녕하십니까. 저희도 폴란드 잘 도착해서 지금 현지 계시는 우리 KPM 고신 윤성교사님 가정과 같이 있습니다. 우크라이나 지금 난민들에게 약품 공급하러 약국에 왔는데 폴란드 지금 물가가 장난이 아닙니다. 어마어마하게 비싸네요. 그래서 꼭 필요한 약품들을 공급하려고 합니다. 진통제, 그리고 소염제 이런 종류, 그 아스피린도 있어요. 아스피린인데 대용량입니다. 아스피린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500ml다. 이 약 참 재밌네요. 여러 가지 이렇게 수월하게 약품 공급이 잘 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요. 또 마음의 협력 사역이 잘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윤성견 사님 사모님과 저희 큰애도 둘째도 와 있습니다.
네.
밴드가 가격이 지금 얼마죠, 밴드가?
예. 이 밴드가 30주어티인데 한국에서는 1,000원, 2,000원 하면 사는데 여기 지금 10,000원이 넘습니다. 네.